어, 이거는 야,
어? 그건 뭐야?
녹음기 같은.
녹음기.
녹음기죠, 녹음기.
효종 씨가 아이디 같은 거 짜니까 이제 그때그때마다 생각날 때마다 해라.
생각날 때마다.
아, 거기 가가지고.
직업적인 거니까.
어, 왠지, 왠지, 왠지 아름이 것 같은데요?
네.
보이스 레코더?
어.
군대에 가시면 사실 종이하고 펜을 늘 구할 수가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 생각나실 때마다 그 녹음하면서 또 군대 가 있는 동안 감 잃지 마시라고.
고맙습니다.
예. 자, 또 있나요?
야, 이거 뭐야?
뭐예요?
야, 이거 쇼킹하다.
들어주세요.
어머.
뭐예요?
이게 지금 헤드폰을 이렇게 가져온 것 같은데. 아이고, 아이고, 헤드폰이 아니네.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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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헤드폰이 아니네. 아이고, 저 이렇게 안 웃었는데 헤드폰인 줄 알았어요. 어.
이제 군대 가시니까 비키니 입고.
아, 본인이 입은 모습을 보여주시겠다는 거죠?
네, 그쵸.
어.
깜짝 놀라실걸요.
왜요?
아니, 보시면 알아요.
만약에 아름이 두 번이나 그 풍선을 불어서 건네준 아름이와 연결이 된다면 진짜 어, 하나밖에 없는 나의 운명, only one이 아.
운명, 운명. 운명, 네.
탄생을 하는 거고요. 그리고 실제 최효종 씨의 어, only one은 코에 점도 나고 지금까지 모든 조건을 다 충족시킨 다른 분일 수도 있다는 거, 심지어 선물하는 센스까지도.
그렇죠. 그렇죠.
예. 자, 골라주시기 바랍니다.
정말 본능으로 가는 겁니다.
예.
이미지 관리 이런 거 전혀.
아, 그럼요.
그럼요, 그럼요.
어, 어, 근데 여자 시계예요? 꿀이.
아, 발가락 양말이네요, 발가락 양말.
녹음기 같은.
녹음기.
녹음기네요.
아이고, 아이고, 헤드폰이 아니네.